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멀고 험한 이 세상 길, 소망 없는 나그네 길, 방황하고 헤매이며 정처 없이 살아왔네. 의지할 것 없는 이 몸 위로받고 살고 봐서 세상 유혹 따라가다 모든 것을 다 잃었네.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쉴 곳 없어 애처로운 몸 쓰러지고 넘어져도 위로할 자 내겐 없었네. 세상에서 버림받고 귀한 세월 아버지를 만났을 때 죄인임을 깨달았네. 눈물로써 회개하고 아버지의 품에 안기어 죄악으로 더럽힌 몸 십자가에 못 박았네. 구원함을 얻은 기쁨 세상에서 제일이라. 영광의 길 허락하신 내 주 예수 찬양하네.
제15장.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으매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작은 아들은 어떻습니까? 도전적이고 모험심이 강하죠. 먼 나라로 가서 방탕하게 살면서 그의 재산을 다 탕진했습니다. 세상을 알고 싶고 호기심도 많았습니다. 오로지 자기 안의 열정과 비전을 위해 도전했던 인물이었습니다. 작은 아들은 1세기 팔레스타인에서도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겠죠. 아버지의 죽음을 예상하고 미리 상속을 받기를 원했지 않았습니까? 아버지, 이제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이런 사람들 얼마나 배은망덕합니까? 작은 아들은 자유의지를 100% 활용했습니다. 그의 자유의지는 세상을 원했습니다. 아버지의 보호와 울타리가 답답했습니다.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원했습니다. 작은 아들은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여겼지요. 그가 도전했던 나라, 그 나라는 흉년으로도 끝나지 않고 돼지 우리에서 일하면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조차도 먹을 수 없는 그런 초라한 삶의 자리까지 둘째 아들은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아들은 그 절망 속에서 하나의 빛을 생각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하나의 품꾼이라도 받아들여진다면 그런 초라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그의 초라한 생각은 기적을 일으킵니다. 결국 아버지는 환대로 작은 아들에게 새 옷을 입혀주고 가락지를 끼워주며 신을 신겨줍니다. 그의 신분은 그가 예상하지 못한 아들의 자리로 옮겨지게 되지요. 둘째 아들의 회개와 그 회개를 기뻐하며 잔치를 벌이는 아버지의 기쁨이 우리 사랑하는 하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들은 말했습니다. 제 몫을 미리 챙겨주세요. 이렇게 교만했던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버지의 품꾼이라도 자처하기를 원하는 겸손해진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의 초라한 소망일지라도 아버지에게는 기쁨이 되었습니다. 죽었던 아들이 살아 돌아왔으니까요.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겨운 일이 있을지라도 오늘 내게 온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작은 희망의 불씨를 바라보고 선택하는 귀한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작은 아들은 자신의 욕구에만 충실했던 아들이었습니다. 그의 삶이 궁핍해졌을 때, 곤고해졌을 때 바로 그때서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하늘의 아버지 앞에 죄를 지은 자신을 만났습니다. 15장 서문과 중반에는 회개라는 단어를 사용하지만 잃어버린 아들 비유에서는 회개라는 단어를 풀어서 이야기해 줍니다. 바로 그것이 스스로 자신에게로 왔다라는 표현입니다. 회개는 스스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둘째 아들은 형이 보기에 틀림없는 탕자였습니다. 그는 스스로 방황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결단하고 용기를 내어 아버지께로 갔습니다. 잃어버린 아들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둘째 아들, 바로 그 아들에만 국한된 말입니까? 물질로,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공동체 안에 있지 못하고 이탈하는 우리 이웃입니다. 그들이 깨닫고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는 형처럼 냉소적으로 동생을 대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둘째 아들은 그 스스로를 용납하지 못할 수도 있었습니다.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표현대로 이미 죽은 아들이었습니다. 그 아들이 스스로 돌이켜 아버지에게로 왔습니다. 쥐엄 열매를 먹을 수도 없는 그 비참함이 둘째 아들의 고난이었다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이웃의 고난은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아버지는 이미 둘째 아들이 죽었다고 생각했고 형은 냉소적으로 동생의 인생에는 관심도 없는 무관심한 사람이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스스로 자기 몫을 원했고 다 낭비했습니다. 인생의 주체가 바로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살아내기 위해 아버지를 생각했습니다. 그의 삶의 끝자락에서 자신을 인식했습니다. 그리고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돼지 우리 안에서 지내던 냄새나는 몸 그대로 아버지에게 갔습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인식을 품고 그리고 터벅터벅 과거에서 나와서 현재로 나온 것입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현재를 책임지고 미래를 꿈꾸기 위해서 아버지를 찾아온 자가 바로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과거에게 말했을 것입니다. 안녕. 아픈 과거를 잊을 수 있는 것도 용기입니다. 아픈 과거를 가진 분이 있다면 바로 이 둘째처럼 안녕이라고 말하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큰 아들은 화가 났습니다. 돌아온 탕자 동생을 위해서는 송아지를 잡았는데 정작 본인을 위해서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지 않았다는 것이 그의 이유였습니다. 동생을 모함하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창녀 어울려 재산을 탕진했다. 그는 열해 동안 아버지를 섬겼습니다. 아버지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었습니다. 정말 성실하고 근면하고 아버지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모범과 성실 속에는 시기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큰 아들을 이렇게 다독입니다. 너의 이 아우라고 말이지요. 둘째 아들은 나의 자식이다 라고 아버지는 말합니다. 큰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집안에서 전개되는 상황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잃어버린 아들의 이 비유에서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할 자는 작은 아들이 아니라 오히려 큰아들이 되고 말지 않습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할 자가 되고 말게 된 것이죠. 죄인들을 구원하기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할 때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역동적으로 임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영문조차 알지 못할 때 우리는 바로 큰아들과 같이 영적 무지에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안길 때 아들은 치유가 됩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돌아온 그 자체를 기뻐합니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있는 그대로 포용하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벌이게 되지요. 기쁨의 잔치에 모든 가족 공동체는 참여하고 그 기쁨을 나눕니다. 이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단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큰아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내면만을 추구했던 작은 아들을 받아들인 아버지, 그리고 남을 정죄하고 내가 옳아 라고 판단하고 살았던 큰아들 또한 품는 아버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아버지의 품은 한 아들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두 아들 모두를 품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둘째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고 누구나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로, 아버지는 끝까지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아무리 자격이 없더라도 하나님은 죄사함 받기를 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기꺼이 풍성하게 죄사함을 베푸십니다. 마지막으로 형은 집으로 돌아온 동생을 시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격 없는 자라고 여겨지는 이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 안에서 하나님의 무궁한 사랑을 깨닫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회개하는 자를 결코 버리지 않고 긍휼히 여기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떤 잘못을 하더라도 둘째 아들처럼 아버지께 돌아오는 자가 되게 하소서. 큰아들은 동생의 돌아옴을 시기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삶을 살더라도 우리 내면에 큰형처럼 시기와 질투가 있을 때 그것들을 알고 버리게 하소서. 영적으로 무장되게 하소서. 함께 기뻐하는 기쁨의 공동체의 일원이 되게 하소서. 살아가는 하늘소망교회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해주시고 주시는 말씀 안에서 우리를 늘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발견하고 지금 이 순간 바로 새 사람이 되게 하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립니다. 아멘.